예, 주식시장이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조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죠. 주식시장이 조정을 하고 답보 상태에 있을 때는 항상 걱정이 한꺼번에 또 몰려옵니다. 그 옛날에 중국에서 기나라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하늘이 무너지면은 어디로 피해야 되느냐 매일같이 걱정을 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걸 가지고 기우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기우. 주식시장이야말로 정말 기우, 기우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언제나 걱정거리가 또 그 걱정을 부추기는 언론 보도들이 매일같이 쏟아지죠. 잠시 재료가 반짝할 때만 빼고는 항상 기우가 넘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심리, 걱정 이런 것들이 만연하는 곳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구십 퍼센트가 심리가 지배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심리의 통제가 주식시장을 이기는 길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저께 그 주식왕 버핏이 주주에게 주주총회를 소집하는 예고를 하면서 주주서한 매년 이렇게 보냅니다. 주주서한을 보냈는 내용이 언론에 잠깐 소개가 됐더군요. 역시 평소의 철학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다. 버핏의 주주서한 내용을 요약하자면은 우리의 철학은 여전히 귀하의 돈을 어떻게 굴리느냐, <clears throat> 우량 주식에 투자해서 우리는 기다린다. 주가가 언제 올라갈지는 <clears throat> 누구도 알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나는 알 수가 없다고 아니고 주식왕 버핏이 누구도 알 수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주식왕이 다른 사람 누구도 알 수 없다라고 말한 거지요. 어, 그래서 대부분, 어, 사람들이 여기에 동조는 하지만 수긍은 하지만, 아, 수긍은 하지만 별로 동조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옛날에 그 일본에도 비슷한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임진왜란 때 우리를 침략했던 풍신수길, 뭐 도요토미 히데요시라고 하는 사람이 새가 울지 않으면은 단칼에 베어버린다. 그리고 그보다 한 수 위인 사람이 도쿠가와 이에야스인데 그 사람은 새가 울 때까지 기다린다. 역시 한 수 위인 사람은 기다리는 사람이군요.
근데 시장에서는 대부분 그 전문가, 영리한 전문가들은 나는 이것을 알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이것을 예측할 수 있고 미리 알 수 있다. 그래서 그 도구가 바로 차트입니다. 차트 모양을 보면은 모든 심리 상태를 나는 미리 포착해서 먼저 움직일 수 있다. 이게 차티스트들의 지론이지요. 그래서 지금 오늘 또 월가에서는 이 차트 논쟁이 치열합니다. 차티스트들이 지금 이 차트가 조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와 있다. 이 시장의 심리가 반영되어 있으니까요. 물론 현재 상황을 읽는 데는 to see is to believe. 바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에스앤피 오백 지수인데 지난 일 년간 미국 증시 흐름입니다. 자, 이 차트를 보면은 작년 말에 바닥에서 이제 반등을 하고 이천팔백 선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이천팔백 선이라는 것은 작년 이맘때부터 지금까지 돌파를 시도하다가 무산된 여덟 번째 지금 시도입니다. 중간에 작년 여름에 한번 돌파에 성공을 했으나 거기서 다시 되밀려서 지금 작년 초부터, 지금 작년 이맘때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 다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데 이것을 뚫고 올라가려면은 이제 여기서 파는 사람보다 사는 사람이 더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재료도 악재보다 호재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지금 다시 여기서 심리적으로 지루해서 팔고자 하는 심리가 트레이더들이 지금 매우 강하게 작용한다. 트레이더라는 것은 단기 차익을 실현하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해서 여기서 팔면은 전저점, 최저점이 아니라 지난번 돌파 시도하기 전에서 밀렸던 전 일 차 후퇴선까지 이천육백오십까지 밀린다. 이게 지금 수준에서 오 퍼센트, 퍼센트지는 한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오 퍼센트 뒤로 밀렸다가 다시, 어, 재돌파를 시도할 것이다. 이게 지금 월가의 차티스트들이 보고 있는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이 해석이 맞느냐 틀리느냐. 뭐 이 색이, 이 해석이 딱 맞는다면은 버핏도 그런 얘기를 안 했겠죠. 나는 모르지만 시장에서는 아는 사람들이 많다. 그 사람 따라가라 이렇게 말하겠죠. 그러나 버핏은 누구도 알 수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것도 이때 볼 때 지난 궤적은 뭐 그럴싸해 보이지만 앞으로는 반드시 맞다는 것이 아니고 반 맞고 반 틀립니다. 역시. 이것도 지금 여기서 새로운 신선한 재료가 나와서 위로 팡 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안 나오면은 그냥 계속 밀릴 수 있고 상황은 반반이지요. 현재 상황은 하여튼 그런 심리가 지금 녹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트의 우수한 점은 지금 현재 이 녹아있는 심리 상태는 우리가 어 뭐 이렇게 혼돈하지 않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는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참고로 할 만하지요. 그래서 지금 그동안의 시장에서 횡행되었던 재료들, 북미 정상회담, 북중 정상회담, 이러한 그 재료들이 이미 이제 시장에 다 녹아버렸다. 소금이 이미 다 녹아버렸다는 거죠. 더 이상 재료로서 작용하지 않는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엠에스시아이 지수 변경, 뭐 이것도 재료까지 다 아마 녹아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미 언론에 나왔다는 것은 이미 재료가 포장이 열렸다. 식품이 포장이 열리면은 이제 그때부터 시간이 갈수록 식상한다, 부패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어, 더 이상 재료가 신선하지 않다. 새로운 신선한 재료가 나와야 된다. 그래야 시장은 다시 간다. 이것이 시장 심리 상태입니다, 현재. 자, 그래서 시장은 이러한 심리 상태를 신선하게 지금 바꿔줄 새로운 재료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제 삼월 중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직 초순인가요? 중순에 접어들고 있는데 시장은 영리하게 미리미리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삼월 말 이후를 보고 있습니다, 벌써. 그래서 지금 신선한 재료가 뭐냐? 지금 나오는 재료는 아무도 예상할 수 없지만 예측할 수 있는 재료가 바로 일 분기 실적입니다. 삼월 달까지의 일 분기 실적이 이제 사월 되면은 사월 초순부터 발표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 신선한 재료는 바로 일 분기 실적에 있는 것이고, 이 차티스트들, 트레이더들은 이 차트에 의존하고 있지만 투자자들은 이 차트를 넘어서 실적을 guessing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상대방의 수급, 나보다 먼저 살까 팔까에 대한 눈치 싸움을 할 것이 아니라 투자자라면은 그 눈치 너머에 있는 실적을 guessing해 봐야 되는 거죠. 상대방의 눈치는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한치 속을 알 수 없다고 하지요. 열 길 물속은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열 길 물속이 바로 일 분기 실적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포트폴리오 종목을 가지고 새로운 종목을 찾지 마십시오. 그 종목을 가지고 일 분기 실적에 대해서 guessing을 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차트를 넘어서는 거지요.
자, 그런데 일 분기 실적을 어떻게 아느냐? 직접 알 수는 없습니다. 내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 가지 우회하는 우회해서 우회 정보를 가지고 guessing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미 반도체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지요. 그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을 일 분기 실적은 <clears throat> 작년 최고의 실적이었던 작년 일 분기 실적보다 못할 것은 분명하죠. 삼성전자가 이번 일 분기 실적이 작년 일 분기 실적보다 더 좋다? 스타, 스튜핏한 거죠. 그건 그렇게 하는 건 정말 스튜핏한 사람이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당연히 못할 것이다. 자, 그런데 그러면 못하다면 작년도 일 분기 실적보다 이번 일 분기 실적 삼성전자가 못하니까 당연히 지금 팔아치워야 되겠네. 그건 트레이더들이 할 일입니다. 트레이더라면 나보다, 남들보다 나보다 먼저 팔아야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자는 다르게 접근해야 됩니다. 자, 이 일 분기 실적이 일시적이냐 지속적이냐. 드디어 이 일 분기 실적이 원래부터 꺾이고 내년 일 분기에도 꺾이고 후내년 일 분기에도 꺾이고 이제 하향세로 본격적으로 들어가느냐. 그러면 투자자라도, 투자자라도 생각을 달리 해야 됩니다. 그 기업의 사업은 이미 하향, 사양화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 일 분기 실적이 일시적이고 내년도 일 분기 실적은 다시 턴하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번 일 분기는 가격의 변동에서 잠시 죽, 죽, 어, 수축됐다가 내년 일 분기에는 다시 올라갈 것이다. 이런 판단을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속 가능한 지속적인 실적 하향이 아니라면 트레이더들이 팔고 주가가 떨어질 때 장기 투자자는 조금씩 가격이 쌀 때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걸 노려야 되는 시점이죠. 그게 바로 이번 일 분기 실적을 guessing해야 되는 이유가 되고 투자자와 트레이더가 다르게 접근해야 되는 접근 방법입니다. 당신은 투자자입니까? 트레이더입니까? 만약에 투자자라면은 차트, 이 차트에 의존하시면 안 되고 이 차트를 넘어서야 됩니다.